나는 어릴 적에 친구들이 내게 물었지.
여기 오니까 귀도 맑아지고요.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. 저희 집 바로 앞쪽에 관악산이 있었어요. 아버지 손에 이끌려서 항상 다녔었고, 그래서 산이 좀 익숙했고요. 성장하면서 힘든 일들이 막 생기더라고요. 죽어가고 있던 나의 마음이 다시 살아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산을 계속해서 다니게 됐죠. 전 소나무를 너무 좋아해요. 가까이 그냥 오랫동안 지그시 있어도 편안하고 계속 같이 있고 싶고, 그냥 이런 사람이 돼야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때 되면 그 황사 <laughs> 넘어오잖아요. 중국에서 직접 넘어오는 것도 있지만 북한을 거쳐서 넘어오는 것도 있거든요. 지금 나무를 북한에다 만약에 심어주면 그 혜택은 우리 다음 세대의 아이들이 받게 될 거예요. 한국 산림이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성공한, 잘 발전한 성공한 나라 중에 하나인데요. 시민들이 또 정부가 함께 손을 맞잡았기 때문에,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거든요. 평화협정 맺을 때 가장 첫 번째 얘기한 거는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거를 얘기할 텐데 다른 것도 아니고 나무를 얘기해서 그래, 이거 사업 너무 좋다. 평화의 시작이 나무, 우리 숲에서 시작이 되는구나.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술들이나 그 경험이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부족한 혹은 꼭 필요한 곳에 함께 나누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 한반도가 평화로 나아가는 길에 어떻게 보면 숲이 또 하나의 한반도인 거죠. 그래서 숲에서 시작돼서 그 평화가 세계로 번져나갈 수 있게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시작이 새산새숲에서 시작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